안녕하십니까, 사나이 최일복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그, 어, 한창 혈기왕성할 때 그 싸웠던, 싸웠던 썰을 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. 아, 그때가 제가 스물다섯, 스물다섯 살 때였어요. 스물다섯 살 때. 제가 스물세 살 때 군대를 가서 스물다섯 살 때 제대를 했거든요. 왜 군대를 이 년 늦게 갔냐? 제가 이 년 늦게 고등학교 졸업을 했어요. 이 년 늦게 중학, 이 년을 꿇어가지고 중학교 일 학년을 제가 열여섯 살 때, 친구들 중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중학교 일 학년을 복학했거든요. 저희 아버지께서 어, 스님이셨는데, 제가 중학교 입학하자마자, 어, 자태를 쓰고, 어, 아버지 뒤를 이어야 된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아버지 뜻을, 어, 어, 따라서 제가 자태를 쓰고 이 년 머리 깎고 스님 생활을, 스님 공부를 제가 했었거든요. 자, 그 얘기는 나중에 더 말씀드릴게요. 일단 그 싸움썰을 말씀드릴게요. 제가 스물다섯 살 때 제대하고, 어, 강남에 논현동에 이제 술을 먹으러 갔어요. 강남에 제가 정말 좋아하고 저를 정말 이뻐해 주시던 형님이 계셨어요. 그 형님이, 어, 호프집을 하고 계셨고, 그 호프집도 장사가 잘 됐어요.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체육관에서 그 운동을 하고, 음, 맥주 한 잔 먹고 싶어갖고, 형님 안녕하세요, 저 왔습니다. 저 맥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. 어, 그래 먹어라. 라고 맥주 한 잔 딱 먹고 이제 앉아갖고 쉬고 있는데, 어, 그 형님이 뭐 분주하게 움직이시더니 나가, 나가가지고 어떤 덩치 큰 사람들이랑 사람 두 명 있었어요. 그 두 명이랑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분위기가, 이게 제가 눈치가 있으니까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. 그래갖고 제가 딱 지켜보고 있어요. 바깥에, 그 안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는데 바깥에 보였거든요. 창문으로. 근데 얘기하고 계시길래 한창 얘기하시고 뭐 분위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갔어요. 제가 가가지고, 형님 무슨 일이십니까? 어, 아니야, 일복아. 뭐, 아, 들어가서 뭐 쉬고 있어, 형이. 별거 아니니까 해결하고 들어갈게. 네, 알겠습니다. 하고 들어갔지. 들어가가지고 있는데 계속 그 사람들한테, 그 사람들한테 막 멱살도 잡혔다가, 어? 머리도 한 대 쥐어 박혔다가 그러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어, 제가 가가지고, 아, 형님 무슨 일이십니까? 했더니, 그, 우리, 그, 제가 저희 형님을 이렇게 때리던 사람이 넌 뭐야 이 새끼 하면 저를 팍 때리더라고요. 이제 손등으로 저, 제 얼굴 턱을 탁 치더라고. 내가 그래서 그거 한 대 맞자마자 그냥 죽방 갈기고 그냥 사정없이 때렸죠. 그때 완전 진짜 제가 몸이 가장 좋고 가장 빠르고 막 운동도 한창 했던 시기라 몸이 엄청 좋았거든요. 그때 그냥 사정없이 knee kick, flying knee kick, 팔꿈치, 어퍼컷, 훅, 턱 막 다 사정없이 때리는데, 진짜 제가 태어나서 그렇게 사람을 많이 때리고 싸움을 많이 해봤어도 그렇게 제가 항상 한창 힘이 좋을 때 그렇게 때리고 그렇게 맞고도 보통 이렇게 한 방, 한 방 맞으면 한 방에 다 기절하는데, 와, 그때 거짓말 안 하고 한 오십 대를 때린 것 같은데 계속 맞고만 있고 안 떨어지더라고. 아, 기절을 안 해. 그래갖고 난 계속 때리지, 계속 때리다가 죽을까봐 내가 그냥 참은 거야. 내가 안 때렸지. 어, 더 이상 때리다가 죽을 것 같은 거야. 근데 계속 꼿꼿이 서 있는 거야. <laughs> 맷집이 얼마나 좋은지. 하여튼 그러고 상황, 상황 종료가 됐지. 그런 그 와중에 이제 제가 그 친구 한 놈, 그, 그 상대방을 때리고 있을 때 저희 형님은 또 그 어떤 한 놈한테 소주병으로 머리를 맞고, <clears throat> 그 머리를 맞는 모습을 보고 제가 그걸 목격했어요. 그걸 보고 제가 달려갔는데 그 사람, 그 사람 병으로 머리 친 사람 도망가더라고. 결국 그래가지고 뭐 그 셋이서 어? 경찰서 가가지고 뭐 조서 받고 이렇게 뭐 잘 합의 보고 나왔다 그러더라고. 그 중에 두 명이, 그 두 명이 수배자인 거야. 그래갖고 좋게 합의 보고 나가자고 그래갖고 좋게 합의, 합의 보고 나갔지. 나는 진짜 샌드백 때리듯이 신나게 때리고 처벌도 안 받고 경찰서도 안 가고. 음, 그 뒤로 뭐, 뭐 논현동에서는 뭐 주먹하면은 뭐 최일복, 최일복으로 소문이 쫙 깔린 거지. 뭐 일부러 내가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. 하여튼 그래서 그 형님은 저한테 항상 고마워하십니다. 저도 그 형님한테 항상 고마워하고요. 항상 저 힘들 때 옆에서 좋은 말 많이 해주시고 항상 위로해 주시고, 나중에 제가 인사, 인사드리러 갈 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화면이 왜. 하여튼 그때 그 왜 그렇게 됐냐면은 그때 별거 아니야. 그때 겨울이었는데 고구마 장사를 하는데, 근데 저희 형님도 고구마 장사를 하고 그 사람들도 고구마 장사를 해야 되는데, 고구마 장사 자리 싸움 한다고 시기 질투하느라고 자리 싸움 한다고 그런, 그렇게, 어? 그런 상황을 결국 그래갖고 뭐 그 고구마, 고구마 장사 하겠다고, 어? 실랑이 벌이다가 저한테 진짜 아마 그 사람도 일생일대에 그렇게 맞아본 적 없을 거야. 막, 막 얼굴이 막 그냥 선풍기가 돼갖고.
음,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썰 풀어드릴게요.